2022년 10월 23일 예심찾기. 어제 일이 있어서 오전에 잠깐 방클에 참여하고 하루 종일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다시 듣는데 승리 팀장님 것을 듣게 되었고, 목사님께서 승리 팀장님께 하는 말이 나에게 하는 말로 듣고 그 자리에서 자세도 똑같이 기도의 봉을 잡으며 따라했습니다. 그때 심장이 두근두근 됐고 손을 심장에 갖다 대라 하실 때 눈물이 또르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슬픔, 경험해보지 못한 슬픔, 그 슬픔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하고 불렀습니다. 아직 방클 목사님께 이것이 진짜라는 확증은 받지 못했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다시 한번 주님의 심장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